선관대사님이 알려주시는 불사 고깔 만들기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불사 내일 칠석을 맞아서 불사 꽃갈 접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 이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여기로 한 이 정도만 접고 또 모양을 위해서 자, 하나는 풀 꽃갈을 접을 거고 두 개는 기본 꽃갈을 접을 거라 틀어질까 봐 이렇게 두 장을 놨어요. 이건 이따 만들고 그래야지 두 개가 똑같으니까. 자, 그런 뒤에 뒤집어서 반을 또 접습니다. 이거 꽃갈 접을 때는 양치도 하고 깨끗한 부정 안 타게 다 깨끗하게 씻고 나서 접어야 돼.
네.
자, 접은 뒤에 반에서 또 이렇게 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기니까 한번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뒤를 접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옛날에 배 접을 때랑 좀 비슷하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꽃갈 써도 되고 여기서 음, 정도 맞춰서 자, 여기도 맞춰서 이렇게 합니다.
네, 똑같아요.
그럼 완성입니다. 똑같이 이것도 똑같이 두 개를 만들면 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이제는 풀꽃갈.
네, 뿔고깔.
음, 잠깐만. 자, 있어야 돼. 자, 풀꽃갈 여기 이제 위에 씌우는 거지. 이거 두 개 만들고.
네.
자, 풀꽃갈은 일단은 끝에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습니다. 이건 필요가 없어요. 접은 만큼 선을 잘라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잘라야 돼. 잘라서 이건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접었죠?
네.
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만큼만 접어요. 모양 내는 거야. 이렇게 살짝 접습니다. 살짝 접었죠? 그럼 뒤집어. 그래서 여기도 반을 이제 위치를 힘들다니까. 그러면 여기 접은 데 반듯하게. 복잡한 것 같아. 단순해. 여기도 반 똑같이 이렇게. 그럼 아까 반 접은 데가 이렇게 왔지?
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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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반 여기 이렇게 해서 접어요. 이렇게 똑같이 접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삼불 제석이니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 가리고 또 접어. 자, 뒤집어서 요거는 그대로 접는데 여기 있어요. 꽂는 데가 여기 구멍에 아까 해놓은 데서 이렇게 반 접어서 해놓지.
네. 네.
그래서 꽂는 거야. 여기다 움직이지 않게. 자, 어려운 것 같지만 됐죠? 그럼 이걸 두 개 접은 데다가 이렇게 하면 밋밋하니까 이게 삼불 동이야.
네. 네.
어떻게 보면 합의하시라고.
아, 네.
아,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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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이렇게 했을 때 안 펴지게 살짝 요, 요 정도만 이렇게.
네. 네.
자, 짠. 그래서 실을 두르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 꽃갈의 의미를 물어봐도 될까요?
음. 꽃가루 삼불 제석이니까 세 분을 꽃갈 쓰고 오시잖아.
네.
근데 이거를 대부분 세 개 놨는데 이제 여기다 이제 하나로 합의한다 그래서 세, 요 한 분, 두 분, 세 분 봉을 뜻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다 세 분이 이렇게 합의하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음. 만들 수 있지 이제?
예, 그럼요. 감사합니다.
네.